안녕하십니까. 우리 사랑하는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한 주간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저와 함께하는 숲과 나무 사무엘상편 너무 재밌으시죠? 잘 들었습니다. 저는 너무 재미있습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도 저와 같은 마음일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계속해서 성경 묵상을 쉬지 마시고 저와 함께 숲과 나무 사무엘상을 끝까지 함께 묵상하셔서 우리 왕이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경배하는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주 우리는 사무엘상 사 장부터 구 장 십사 절까지를 묵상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블레셋과의 전쟁, 사무엘의 사역, 사울의 등장입니다. 이번 주에 묵상한 말씀을 한 번 더 복습 그리고 정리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먼저 사 장의 내용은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 일어난 사건을 다룹니다. 삼 장에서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셨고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문제가 남아 있었는데 엘리 가문이 공식 제사장직을 아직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해 제대로 일을 하시려면 엘리 가문이 죽어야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블레셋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투 때 이스라엘은 패하여 사천 명가량이 죽게 됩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회개였습니다. 왜 하나님이 블레셋을 보내셨는지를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패배의 책임을 따져보지 않고 여호와의 궤가 있는 실로로 갑니다. 그 앞에 엎드려 여호와의 뜻을 여쭈어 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궤를 자기들 있는 대로 가져가 자기들 목적에 이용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결과 두 번째 전투에서도 패하게 됩니다. 이 두 번째 전쟁은 엘리 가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성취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 심판은 세 가지의 형태로 임했는데, 첫째, 법궤의 상실입니다. 엘리 가문이 책임지고 있었던 법궤를 잃어버린 것은 엘리 가문의 하나님의 제사장 신분을 빼앗겼다는 말과 같습니다. 둘째, 엘리의 죽음입니다. 엘리의 죽음은 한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됨을 알리는 전환점이 됩니다. 그리고 셋째, 엘리의 아들들의 죽음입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이용하려 들지 말고 그분을 신실하게 찾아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늘 묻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사 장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장은 블레셋이 탈취한 법궤가 블레셋 땅에서 어떠한 기적을 일으켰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법궤를 아스돗의 다곤 신상에 두었습니다. 고대 근동아시아에서는 전쟁에 승리한 자들은 정복한 백성들의 신들의 형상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신전에 안치시켰습니다. 이것은 정복당한 자들의 신들이 승리자들의 신들에게 복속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큰 실수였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가보니 다곤 신상이 궤 앞에 엎드려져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많은 학자들이 고민하길 이것은 신들의 전투인가? 여호와께서 다곤을 무너뜨리신 것인가? 다곤이 패배하여 무릎을 꿇은 것인가? 아니면 다곤이 경배하는 것인가에 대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확히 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본문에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다곤의 모습이 여호와께 경배하는 자세라는 것입니다. 이에 다급한 블레셋인들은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습니다. 다음 날에 가보니 다곤이 머리와 두 손이 끊어진 채 엎어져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한 독한 종기의 재앙이 아스돗을 쳐서 망하게 됩니다. 이 비슷한 과정이 법궤를 옮긴 장소인 가드와 에그론에서 반복됩니다. 오 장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그 어떤 신보다 강력하고 위대한 분이십니다. 자신의 신이 강하다고 생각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궤를 자기의 신전에 놓게 되었을 때 그 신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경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육 장부터 칠 장 이 절까지는 계속해서 여호와의 궤에 대한 내용이 이어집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지역에 머물 때 블레셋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내리신 재앙을 더 견딜 수 없어서 돌려보내기로 합니다. 새 수레에 속건제물을 싣고 젖먹이는 암소 두 마리를 그 수레에 매어 벧세메스로 끌고 가게 합니다. 여호와의 일하심으로 암소 두 마리는 곧바로 벧세메스로 향하게 됩니다. 여호와의 궤가 벧세메스로 돌아오게 됨에 따라 언약궤의 유랑이 끝이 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지점에서 다시 한번 여호와의 궤는 함부로 다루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 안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칠십 명의 사람을 죽이십니다.
언약궤를 들여다보는 것은 여호와의 거룩하심을 침범하는 행동이므로 율법으로 엄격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다시 그 궤를 기럇 여아림으로 가져가 아비나답의 집에 이십 년간 거하게 됩니다. 오 장과 육 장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법궤 이야기의 핵심 주제는 바로 여호와의 거룩하심입니다. 여호와의 거룩하심은 사회의 기존 질서에 얽매이지 않으시고 역전의 방식으로 역사를 운영하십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는 단순히 이스라엘의 수호신이 아니십니다. 때로는 자기 백성도 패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칠 장은 사무엘의 본격적인 활동을 보여줍니다. 사무엘이 주도한 두 번의 회개운동과 그 이후 활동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제일 먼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와 이방 신들을 제하고 하나님만 섬기면 하나님이 블레셋 손에서 건져내실 것임을 권면합니다. 이 두 번째 회개운동은 미스바에서 진행되었는데 이 거국적인 집회가 블레셋을 자극하여 전쟁이 시작됩니다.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하나님께 부르짖어 자신을 구원하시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입니다. 즉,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비에만 매달린 것입니다. 그들의 유일한 무기는 기도였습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은 우레를 발하여 블레셋을 격파하십니다. 이 승리는 블레셋의 영토 확장을 성공적으로 막을 수 있게 하였을 뿐 아니라 사무엘의 권위를 확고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후 사무엘은 이스라엘 전역을 순회하면서 사사로서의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우리가 사랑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십니다. 계속해서 팔 장은 이스라엘의 왕정을 도입하려는 백성의 요구와 여호와의 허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늙고 그의 아들들은 부패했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에게 열방과 같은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합니다. 이 요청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소명의 심각한 변화를 요청하는 요구였기에 사무엘은 충격을 받고 기도하여 여호와의 뜻을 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왕을 허락하시며 왕정 제도를 지시하여 백성들에게 이 왕의 제도의 부정적인 요소를 알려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필요하다 말해 사무엘이 승낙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 장 십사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처음 왕으로 선택하신 사울의 인물 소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이며 굉장히 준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부친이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가 암나귀를 찾지 못하자 사원의 충고를 받아들여 선견자 사무엘을 만나서 물어보려 합니다. 사울이 사무엘의 성읍을 찾아갔는데 사무엘이 이미 그를 만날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엔 우연이 없습니다. 개인적인 일로 나갔던 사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해 사무엘을 만나 왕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특별히 구 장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 우연이 없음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는 사무엘상 십삼 장까지의 내용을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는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의 내용이 나오며 십 장은 기름 부음 받는 사울의 모습과 위태로운 왕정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십일 장은 암몬과의 전쟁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 사울의 모습이 나옵니다. 십이 장은 사무엘의 고별사로서 십오 절까지는 변함없는 왕이신 하나님, 그리고 이십오 절까지는 변함없는 언약에 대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십삼 장은 사울의 초기 전쟁들을 내용으로 묵상이 진행됩니다. 이 사실을 잘 기억하시면서 새벽 기도와 매일 성경, 개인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사모하시고 갈망하셔서 왕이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인생을 계획하시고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우리 모든 제자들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참! 이 영상을 바로바로 보고 싶으시다면, 또 계속해서 보고 싶으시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번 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 알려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보다 사랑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만 사랑하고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만 쫓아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모든 고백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